아, 고민되네. 4K 빔 프로젝터랑 PC, 또 이번에 새로 장만한 앰프랑 스피커까지 연결해서 좀 제대로 된 영화 보고 싶은데 좀 유선으로 지저분하게 말고 무선으로 4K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0만원 장비 생활의 현희진입니다. 집에서 AV 시스템으로 집안을 꾸미다 보면 부딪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HDMI 선을 길게 빼야 한다는 점인데요. 그 점 말고도 거실에 설치된 TV, 소파에서 말고 편하게 내 방 침대에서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마다 셋톱박스를 가지고 와서 보기에는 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소파보다는 침대에서 누워서 좀 편하게 보고는 싶고, 이래서 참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넥스트유 4105HDW HDMI 무선 송수신기. 먼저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설명서와 송신기, 수신기가 들어있고요. 어댑터 2개, USB-C 케이블 2개, 그리고 HDMI 케이블 2개, 거기에 마이크로 HDMI 케이블 1개, 그리고 IR 연장 케이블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넥스트유 4105HDW HDMI 무선 송수신기는 최대 150m의 거리까지 영상 및 음성 신호를 송수신 가능한 제품입니다. 최대 4K 60Hz 출력으로 송수신이 가능하며 가정에서 AV 시스템 구축을 원하는 분들에겐 정말 획기적인 무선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4개의 수신기를 연결해서 1대 4까지 확장이 가능한데요. 단 장애물이 많은 환경에서는 무선 수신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KVM과 IR 센서로 원거리에서 소스 기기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방에서 TV를 볼 때 셋톱박스가 거실에 있어도 리모컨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상 저작권 보호 기술인 HDCP를 지원하며 hot swap과 plug and play 기능으로 별도의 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아, 완전 찾던 제품이었어요. 우리 거실에서 영화 보다가 끄고 방으로 들어가는 거 되게 귀찮지 않았어요? 이제 방에서 편하게 영화 보다 잠들 수 있겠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 부탁드립니다. 어떤가요? 이제 무선으로 편하게 보고 싶은 곳에서 게임이나 영화 즐기자고요. 제품 구매 페이지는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좋댓구알!